등비수열의 워크북. 뭐 우리가 써야 되는 기본 공식들 한번 쭉 나열해 볼까요? 등비수열. 자, 칠판. 등비수열의 일반항 뭐였어? 등비수열의 일반항. 첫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 자, R이 공비입니다. 자, 등비중항. 등비중항. 세 개의 ABC라는 수가 연속된 세 개의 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가운데 있는 항 등비중항. 등비중항의 성질. 가운데 있는 거 제곱하면 앞뒷수의 곱과 같다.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 SN 뭐였습니까? SN. 공비가 1보다 크면 R-1분의 첫째 항 R의 n제곱 마이너스 1. 공비가 1보다 작으면 1-R분의 첫째 항 1-R의 n제곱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등비수열의 모습은 A, R의 n제곱 플러스 B라는 꼴을 만드는데 등비수열의 합이 되려면 A 더하기 B의 값이 얼마야 된다? 0이어야 됩니다. 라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뭐 세부적인 등비수열의 특징들을 문제 속에서 확인하시겠지만 우리가 지금 선행을 진행하고 있는 데 있어서는 이만큼을 정확하게 쓰는 게 당연히 목적이고요. 등비수열이 아니어도 모든 수열에서는 수열 AN은 sn-sn-1입니다. 라는 식을 그대로 같이 쓸 수가 있다. 그래서 단 n은 2 이상이라 라고 하는 걸 확인하시고 첫째 항은 S1에서 뽑는다 라고 하는 건 모든 수열의 공통이다. 185번에서는요. 자, 4분의 1 A2는 A1. 얘가 무슨 뜻? 샥샥. AN의 제곱은 AN-1 곱하기 AN 플러스 1. 자, 지금 나와 있는 이 녀석이 뜻하는 건 수열 AN은 등비 수열입니다. 라는 뜻이야. 자, 등비 중항이니까 자, 수열 AN은 등비 수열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이 녀석이 나에게 뭘 알려주고 있어? 공비를 알려주고 있는 거지. 공비. 자, 그러면 A2라는 항은 첫째 항 곱하기 R이니까 그대로 넣어보면 4분의 1 A1R은 A1입니다. 자, 그러면 양변 A1 나눠주고 4 곱하면 R은 4입니다. 라는 식 나오지. 185 누구니? 공비가 4인 등비수열 AN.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네 번째 항이 192. 그럼 네 번째 항은 첫째 항으로부터 공비 몇 번 곱했니? 공비가 얼마래? 4. 4의 세제곱 얼마야? 64. 자, 그러면 64로 나눠주면 첫째 항은 얼마? 3. 자, 그러면 일곱 번째 항을 구하시오. 일곱 번째 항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몇 제곱? 6제곱. 첫째 항은 3 곱하기 4의 6제곱. 이렇게 하면 답이 됩니다. 또는 3 곱하기 2의 12제곱 쓰면 되겠죠? 8, 7.
수열 AN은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 수열 AN 곱하기 AN 플러스 1의 첫째 항부터 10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자, AN이 등비수열이래요. 그럼 AN 곱하기 AN 플러스 1이 무슨 수열일까? 만들어 볼까? AN이 무슨 수열이라고? 등비수열. 그럼 AN 플러스 1은 뭐니? 걔 다음 항이니까 걔도 등비수열. 등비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입니다. 등차수열 더하기 빼기 등차수열은 등차수열이고요. 등비수열 곱하기 나누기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이에요. 곱하기로 연결되니까 그래. 자, 그러면 일단 AN부터 규명해 봅시다. AN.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2다. AN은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AN 플러스 1은 뭐야? N 자리에 n 플러스 1 대입하세요. 그 소리야. 함수처럼. 그럼 2의 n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2의 AN 곱하기 AN 플러스 1은 뭐가 됐나? 2의 n-1제곱 곱하기 2의 n제곱이죠. 지수 법칙. 얘네 둘 더하니까 얼마야? 2의 2n-1제곱 됐지. 보이니? 87 누구? 보여? 첫째 항 얼마야 그럼? 첫째 항 어떻게 구해? 첫째 항 어떻게 구해? 얘가 무슨 뜻이야? 어? 이게 일반항이야. 이게 일반항. 일반항이 무슨 뜻이야? n에다가 아무거나 넣으면 그 항의 숫자 나와 이 뜻이라고. 첫째 항 어떻게 구하냐고.
N에다가
n에다 1 대입해서. 그럼 얼마야?
2,
2, 2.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수열, 이렇게 생긴 수열, 이렇게 생긴 수열의 첫째 항이 2래요. 어? 등비 수열인데 공비는 얼마야?
2,
그래서 틀리지. 그래서 틀린 거야. 첫째 항이 2야. 둘째 항 얼마야?
4,
4? 왜 4야 둘째 항이? N에다 얼마 넣었어? 첫째 항이 알고 싶으면 n에다 얼마 넣어?
1,
둘째 항이 알고 싶으면 n에다 얼마 넣어?
2,
2 넣으면 얼마냐고.
8,
첫째 항이 2고 둘째 항이 8인 등비수열인 거야. 셋째 항 얼마야?
31,
공비 얼마야? 4. 첫째 항이 2고 공비가 얼마인 수열? 4인 등비수열이야. 알겠니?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등비수열의 첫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 S10을 구하래요. R-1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오케이? 얘를 찾아라. 자, 그러면 3분의 2 곱하기 4의 10제곱 마이너스 1. 똑같은 거 누구 있니? 4번에 보이네, 그치? 그러니까 요 녀석의 수열을 재해석한다고. 자, 188. 아, 오늘 몸이 왜 이러냐? 점심 때 너무 매운 걸 먹었나? 뭐 그랬나 본데 이거. 첫 항이 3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2인 등비수열에 절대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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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등차수열에서도 절대값 가지고 합을 따져봤는데 절대값 기호 나왔다는 건 나보고 처음에 뭐부터 규명해라? 양의 항, 음의 항을 정확하게 규명하세요 이 뜻이니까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그냥 대략 한번 나열을 해보자. 첫째 항은 3이래요. 둘째 항 얼마야? 3 곱하기 마이너스 2예요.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3 정도로 쓸까요? 자, 셋째 항은 얼마야? 여기다 마이너스 2를 싹 곱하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정도가 그네, 그치? 자, 네 번째 항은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2의 세제곱 곱하기 3입니다. 자, 다섯 번째 항은 2의 4제곱 곱하기 3이에요. 자, 이렇게 생긴 수열이 있어. 현재 공비는 얼마였는데, 현재 공비는 마이너스 2짜리인 등비 수열인데 무슨 짓을 했지? 저기다가 절대값을 이렇게 씌웠더니, 그 수열은 뭐가 됐나? 3, 2 곱하기 3, 2의 제곱 곱하기 3, 2의 세제곱 곱하기 3, 2의 4제곱 곱하기 3. 자, 공비가 얼마가 됐어요? 2가 됐죠. 모두 절대값을 씌웠더니 풀마 풀마 나오던 항들이 모두 풀풀풀풀이 나오게 되더라. 그러면 새로운 수열로 확인이 됐지요. 첫 항이 3이고요. 공비가 2인 등비 수열의 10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S10. 88번 누구지? 이해됐어? 공비가 2예요. 자, 그러면 R-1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오케이? 3 곱하기 2의 10제곱 마이너스 1 찾아주면 되겠네요. 1번. 190. 등비수열 AN의 일반항이 다음과 같다. 등비수열 AN의 일반항이 다음과 같다. 석준아, 첫 항 얼마니?
어? 아니야. <laughs> 아, 여기 음의 지수가 등장했네요. 아, 반칙입니다. 이거 반칙. 우리 아직 안 배웠어요. 어? 하지마 이거. 다음 단원, 지수 단원에서 나옵니다. 자, 191번. 자, 10번째 항이 6, 15번째 항이 192인 등비수열. 10번째 항이 6이래요. 15번째 항은 192래요. 자, 두 개 있으면 첫째 항하고 공비 찾을 수 있는데 어떻게 찾으면 될까? 10번째 항은 어떻게 생긴 거야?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 몇 제곱? 9제곱. 15번째 항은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 14제곱. 등차 수열은 이런 거 나오면 가감법 했는데 등비 수열은 얘네끼리 이제 나누기 합니다. 이렇게 나누기. 나누기. 그러면 6, 3, 10, 6, 2, 12. 32분의 1은 첫째 항 사라지고 공비 9개, 14개 약분하면 얼마 남니? 5개 남는 거 알겠니? 자, 그러면 R의 5제곱이 32니까 따라서 R이 2예요 라는 거 나왔네. 그치? R이 2야. R이 2야. 와우. 와우. 아, 제 9번째 항부터 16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첫 항이 아니고. 그럼 제 9번째 항부터 16번째 항까지 일단 항 몇 개겠니? 이거 항. 항 전체 몇 개야? 9, 10, 11, 12, 13, 14, 15, 16. 8개 항이지. 이제? 이거 좀 세련되게는 어떻게 구하지? 연속되는 거 몇 개인지는? 16 빼기 9 더하기 1. 세련되게 구하는 거 이거거든? 해설지에서 말하는 거. 얘보다 1 작은 거 빼면 됩니다. 1 작은 거 빼면 돼요. 자, 8개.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 얘를 첫 항이라고 생각하면 얘가 제 8번째 항일 거 아니야. 그지? 공비는 여전히 얼만데? 공비는 똑같이 2일 거 아니야. 그치? AN의 일부니까. 그러면 9번째 항을 첫 항으로 잡고 SN 공식, 항 8개의 SN의 공식 S8 쓰면 되는 거 이해되겠니? 그럼 공비가 R-1분의 첫째 항이 A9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1 계산할 겁니다. 아, 그러면 9번째 항 찾으면 돼요. 10번째 항이 6이었단 말이야. 응? 9번째 항이 있고 10번째 항이 있어. 10번째 항 곱하기 2 하면 얘인데 공비가 2니까 10번째 항이 6이었단 말이야. 그럼 9번째 항은 3이에요를 찾을 수가 있죠. 3. 그러면 3 곱하기 2의 8제곱 마이너스 1이 문제가 원하는 답이 되겠다. 오케이?
Last 195 195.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2AN 플러스 1 더하기 AN은 첫 항이 4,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생긴 수열이래. 이렇게 생긴 수열. 이렇게 생긴 수열이 첫째 항. 이렇게 생긴 수열의 첫째 항. 어떻게 생긴 수열의 첫째 항은 n에다 얼마 대입하면 된다고요? 1, 1. 그럼 여기서 나오는 첫째 항은 나에게 준 녀석을 가지고 만들면 2A2 더하기 A1 이렇게 생겨먹은 애라고. 오케이? 그렇게 생긴 애가 4야. 그럼 공비? 그럼 두 번째 항은 얼마야? 둘째 항. 둘째 항은 n에다가 2 대입합니까? AN, AA의 3 더하기 A2. 그게 곱하기 2분의 1 하면 얼마? 2. 이렇게 나온 거야, 지금. 이렇게. 자, 근데 등비수열이래. AN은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AN, 등비수열. AN, 등비수열. AN, 등비수열. AN은 첫 항이 얼마, 공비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등비수열이래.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A2, A1, A3, A2 등비수열이니까 다음과 같이 한번 다시 써봅시다. 2, A2 대신에 뭐라고 쓴다? 첫째 항 곱하기 공비 한 번. 오케이? 두 번째 거는 첫째 항 곱하기 A3 세 번째 항이에요. 첫째 항 곱하기 R의 제곱. A2 두 번째 항이에요. 첫째 항 곱하기 공비 한 번. 그렇게 하면 2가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조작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운 문제에서 많이 쓰는 스킬인데요. 자, 공통인수로 묶어줍니다. 공통인수로 이렇게 묶어주면 2R 더하기 1 나오는 거 보입니까? 밑에 줄 공통인수 누구야 그러면? 공통인수. 두 개한 공통인수는 A1 곱하기 R이 공통인수지. A1 곱하기 R에 그럼 여기 남는 게 2R 더하기 1 이렇게 된다고. 아까 일반항 두 개 가지고 나눗셈을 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나누어지는 게 통째로 나눠지게 반드시 힌트는 그렇게 나옵니다. 자, 나눗셈 합니다. 나눗셈 하면 얘랑 얘 나눠지고 얘랑 얘 나눠지고 좌변에 남는 게 R분의 1은 2. 따라서 공비 R은 2분의 1인 걸 찾았다. 공비 R이 2분의 1이야. 2분의 1. 대입하면 A 곱하기 2는 4. 첫째 항은 2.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필요한 첫째 항과 공비가 얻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두 번째 항을 구하시오. A 곱하기 R. 답은 1이 되겠지. 오케이? 알겠지? 공통인수로. 그러니까 이렇게 등비수열은 주어진 식 가지고 나누기를 기반으로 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쭉 문제를 풀었는데 AN, 등비중항, 등비수열의 합, 이 정도는 기억이 쭉쭉 날까? 날까? 조금? 조금 남으면 안 되는데. 너 머리 언제 다시 블랙으로 돌아올 거니?
1일? 마음에 들어 색깔?